심할 때는 시동도 꺼질 수 있는 상황이고 빨리 정비업소 가서 진단을 받으셔야 되겠죠. 정속주행하거나 아침에 시동 걸었을 때 RPM 오르락내리락 하면 엔진에 부조현상이 생겼다는 얘기죠. 특히 아침에 시동을 걸었을 때 RPM이 쭉 지금 같은 온도에는 천이나 천백 정도, 심할 때는 천이백 정도 올라갈 겁니다. 이 RPM이 칠백오십에서 팔백 RPM으로 떨어져야 되는 거죠. 바늘이 그대로 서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면 엔진에 문제가 있다라고 보는데, 이 원인은 연료 인젝터의 문제, 점화 코일의 문제, 플러그의 문제, 밸브 헤드의 밸브 샘의 문제, 아니면 흡기 쪽에 공기가 누설되는 문제, 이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안 좋은 거고요. 공기량을 제어하는 장치 아이에스 밸브라든가 스로틀 밸브 자체가 문제가 있다라고도 보지만 어떤 시스템 자체가 제어가 어떤 부분에서 문제가 생겼다, 심각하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공전 상태에서 RPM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건 그래도 뭐 작은 고장이라고 보지만, 만약에 주행 중에 RPM이 오르락 내리락 한다는 게 굉장히 심각한 거죠, 사실은요. 심할 때는 시동도 꺼질 수 있는 상황이고 기계적이나 전자적으로나 비중이 꽤나 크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빨리 정비업소 가서 진단을 받으셔야 되겠죠.